소심아, 또 거기 있었어. 혼나려고. 아, 아이고, 비가 와서 어떡하냐. 숨었어 또. <laughs> 내려왔네. 오겠지? 이그 소심아, 비가 와서 어떡하니? 어? 어떻게 미안해서. 그 오토바이 올라가서 쫓겨난 거잖아. 근데 거기 자꾸 올라가면 어떡해. 알았지? 거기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말고 있어. 이그 비가 쫓겨나서 이쪽에 왔는데 비가 와서 아쉬운 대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여기서 먹을 수가 없어요. 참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우리 소심이는 지금 오토바이에 내려오라 했더니 차 밑으로 지금 들어갔어요. 차 밑으로. 아이고 참 가엾어라 우리 애기들. 어떡하냐. 응, 어떡하면 좋으냐 엄마가. 비도 오고 또 마음에 걸려 이렇게 편의점 가서 다시 간식을 샀습니다. 좀 간식이라도 주고 가고 싶어가지고 간식을 샀습니다. 소심아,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소심이 먹고 있어. 엄마 또 갔다 올게. 오토바이에 올라가지 마. 오토바이에 올라가면 싫어하잖아, 아저씨. 알았지? 오토바이에 올라가지 마세요. 그래, 얼른 먹어. 오토바이에 올라가지 마. 착하지? 엄마 갔다 올게.